여행 가서도 너무너무 잘 쓴 모자. 얘가 돌아가는 게 포인트예요. 얘를 이렇게 조립도 굉장히 간단해요. 되게 라이트하면서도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직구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삶의 질 향상이 완전 많이 되는 거예요. 절대 에너지바 같지 않아요. 포켓 사이즈로 저에게 요 책을 추천을 해가지고. 안녕 감자들. 여러분, 제가 오월 구매일지를 촬영한 게 벌써 이제 한 달이 지났어요. 시간이 너무 빨라요. 제가 특히 이번 달은 대학로로 연극 연습을 매일 나갔어요. 주말 없이. 그러다 보니까 진짜 눈코 뜰 새 없다가 이제 오늘 어쨌든 이제 곧 유월이 마감되기 때문에 유월이 끝나니까 아, 빨리 그래도 구매일지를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에 부랴부랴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구매일지를 찍을 예정인데 유월에 구매한 거 플러스 좀 제가 요즘 유월에 잘 썼던 것도 같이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처음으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옷걸이에요. 제가 이 옷걸이는 한 이 년 전부터 너무 잘 쓰고 있는 옷걸이인데 거의 세네 번째 주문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알라딘 행거라는 이제 옷걸이고 보시면 특징이 굉장히 얇아요, 여러분. 제가 다른 옷걸이랑 보여드릴게요. 이거랑 비교를 하면 체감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약간 일 점 오 배 정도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무엇보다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은 non-slip의 효과도 있으면서 여기 안에도 뭔가 나시 같은 거 있죠. Sleeveless 같은 걸 걸 수가 있고 무엇보다 얘가 돌아가는 게 포인트예요. 사실 이런 애들은 여기가 고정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근데 얘는 돌아가니까 사실 이쪽으로 끼나 반대쪽으로 끼나 상관없이 요것만 방향을 돌려주면 되니까 굉장히 편하고, 제가 이 옷걸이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예전에 정리 이제 전문가분들을 불러서 한번 집을 정리했었잖아요. 그 이제 전문가분들이 요걸로 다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걸로 이제 갈아주셨고 저도 그때 요 행거를 알게 돼서 그 이후로 얘를 쓰는데 아, 정말 좋습니다. 진짜 많이 걸 수 있어요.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 특히 원목 옷걸이는 진짜 얘가 한 세 개는 하나랑 얘 세 개랑 똑같을 거예요. 그 정도로 조금 이렇게 바꿔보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너무 잘 쓰고 있는 아이템, 그리고 최근에 또 사서 추천드리는 이 알라딘 행거입니다. 아, 다음으로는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어떻게 보면 여름맞이, 지금 여름이잖아요, 한창. 어, 제가 새 거를 <laughs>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쓰고 있어가지고 쓰고 있는 거를 부랴부랴 가져왔어요. 바로 코너 트랩이라는 약간 벌레를 좀 잡는 그런 끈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종이로 이렇게 납작하게 돼 있었고 두 장이 들어있었고요. 얘를 이렇게 조립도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두 개에 천 원으로 기억을 하는데 여러분 혹시 벌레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네, 보시지 않길 바란데 지금 벌레가 이미 들어있어요. 으, 진짜 소름 끼쳐. 암튼 그만큼 벌레가 진짜 여기에 들어간다. 그래서 이게 코너 트랩인 것만큼 코너 트랩이라 써있잖아요. 보면 창문 방충망 모서리에 부착해주세요. 그래서 그 창문 끝에 얘를 여기 이렇게 매직 테이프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주면 쉽게 잘 부착이 돼요. 그래서 그거를 해놨는데 저도 아, 이게 효과가 있을까라고 설치를 했는데 네, 이쪽으로 벌레가 다 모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좀 벌레를 뭐랄까 수집? <laughs> 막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코너 트랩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여러분 제가 요새도 되게 원두를 뭐 브레빌 커피 머신도 쓰고 또 원두 핸드드립도 되게 잘 해먹고 있는데 제가 최근에 먹던 이제 원두가 다 떨어져서 나무사이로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굉장히 광화문에도 커피 매장이 있는 브랜드인데 제가 원두가 떨어져서 원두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좀 추천을 하려고 원두를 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엄마가 대용량을 사서 나누자. 엄마도 이제 핸드드립을 해드시니까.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일 킬로그램짜리 원두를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보통은 백 그램에서 이백 그램이 보통 나오는 이제 원두 사이즈인데 일 킬로그램 정도면 다섯 백 사이즈인 거죠. 왜냐면 이게 대용량이 훨씬 더 가격이 저렴하더라고요. 제 기억으로 지금 나무 사이로에 제가 구매한 원두는 체레라는 원두인데 요게 오만 원 중반이었던 것 같아요. 이백 그램당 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근데 그 정도면 그래도 어, 괜찮은 가격이거든요. 왜냐면 제가 구매한 요 원두는 이 에디오피아 원두인데 블렌드가 아니라 싱글 오리진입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 한 가지의 원두 종류라는 거예요. 보통 블렌드를 하면 조금 가격이 낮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에디오피아 원두는 살짝 얘는 산미도 살짝 있고 좀 과실, fruity하기도 하고 굉장히 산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산미라고 하면 너무 막 쨍한 산미라고 생각하시는데 그 정도의 산미는 아니에요. 저는 보통 에디오피아 원두를 좋아하는 이유가 살짝 산미가 있지만 되게 고소함도 가지고 있고 되게 라이트하면서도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근데 요거를 한번 구매해봤는데 정말 맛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핸드드립을 이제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음, 냄새 너무 좋아. 캐릭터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여기 써있네요. 어, 일단은 볶음도가 라이트예요. 볶음도가 라이트라는 의미는 조금 농도가 진하지 않아요. 향미가 레몬, 사과, 달고 깨끗하다. 네, 이렇게 써져 있네요. 아무튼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 저 믿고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은 제가 어, 좀 꾸준히 먹, 먹는 비타민 종류인데 제가 이제 다 떨어져서 최근에 또 요 며칠 전에 구매를 해서 온 제품이라서 또 가지고 왔습니다. 솜 리서치의 Basic B Complex예요. 그러니까 비타민 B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제 비타민 B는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냐, 그냥 멀티비타민 먹으면 안, 안 되냐 이렇게 아마 질문을 하실 텐데, 제가 비타민 B의 중요성을 안 이후로는 무조건 비타민 B를 컴플렉스를 정말 따로 챙겨 먹거든요. 그 이유가 일단 저는 피곤하면 굉장히 그 입병이 잘 나요. 예를 들면 한 이틀, 삼 일 제대로 못 자고 피곤하다? 바로 입병 나요. 근데 이 비타민 B가 어쨌든 그 피로함과 굉장히 직접적인 그 연결과 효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무조건 챙겨 먹는데, 제가 조금 효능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비타민 B군의 공통 효능은 어, 에너지 생성을 도와준대요. 그러니까 피로 회복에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신경계 안정, 스트레스에도 도움이 되고, 어, 그 다음에 뭐 빈혈 예방, 면역력 증진, 그 다음에 뭐 피부, 머리카락, 손톱 건강 유지 뭐 이런 것도 되고요. 자, 부족하면 생길 수 있는 증상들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쉽게 피로하고 무기력해짐, 집중력 저하, 우울감, 뭐 입 주변 트러블, 뭐 구내염, 입술 갈라짐, 뭐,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저는 따로 챙겨 먹고 있고, 보통 저는 쿠팡에서 검색을 해서 얘는 직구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제가 요새 너무너무 잘 들고 있는, 잘 쓰고 있는 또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또 엄청 텀블러 러버잖아요. 제가 요새 연극 연습 때 커피를 여기에 담아서 얘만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얘가 여러분 장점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일단은 얘가 좋은 점이 음, 입구가 열면 되게 넓어요. 약간 넓은 편이에요. 저는 큰 얼음들을 넣거든요. 왜냐면 작은 얼음들을 넣으면, 넣으면 특히 커피 만들 때 얼음들이 잘 녹아가지고 좀 큰 얼음을 여름에 쓰는 편인데 안 들어가는 텀블러들 있더라고요. 입구가 작아서. 얘는 되게 넓어가지고 아주 시원시원하게 웬만해서 다 큰 얼음들이 들어가서 너무 좋았고, 자, 두 번째로는 여러분 진짜 아이디어인 게 있어요. 물론 손잡이 자체도 굉장히 튼튼하게 이렇게 쇠로 이게 굉장히 튼튼해요. 이렇게 들기도 되게 편하고, 무엇보다 여러분 여기 아이디어인데 뚜껑을 이렇게 열면 여기 입구가 또 이렇게 넓거든요. 마실 수 있는 입구가 이렇게. 그래서 뭐 이렇게 보통은 마시는데 항상 요 뚜껑이 문제란 말이에요. 특히 저는 뭐 차 운전할 때도 이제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는데 그때 커피 마실 때마다 이 뚜껑을 열면 막 뚜껑을 둘 때가 진짜 애매한 거예요. 근데 그때 얘가 여기 보시면 손잡이에 뚜껑을 거는 요 고리가 있어요. 이렇게 홀이. 그래서 얘를 이렇게 걸고 쉽게 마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얘가 제가 진짜 실제로 써보니까 너무너무 작지만 진짜 삶의 질 향상이 완전 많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얘 텀블러 너무 좋다라는 생각에 너무 잘 쓰고 있어서 거의 매일 착붙템이라서 또 제가 이렇게 소개로 가지고 왔습니다. 스탠리 텀블러예요. 색깔도 너무 너무 상큼하죠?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여러 개 있었는데 저는 사백칠십삼 밀리리터네요. 이 정도 용량도 뭐 보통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제가 너무나 저, 요새 잘 먹고 있는 또 에너지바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근데 지금 사실 진짜 먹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시간 안에 잘 것 같은데 한 시간 안에 이런 요 에너지바를 먹는 건 오바겠죠? 아, 진짜 고민된다. 한번 챗지피티한테 지금 물어볼게요. 일단. 어, 괜찮대요. 이건 저당이라서 <laughs> 그래도 괜찮다고 하네요. 오케이. 아무튼 여러분 이게 애킨스라는 이 에너지바입니다. 아, 일단은 먹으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얘도 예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을 거예요. 그 정도로 너무 맛있는데 사실 어, 그렇게 사기가 쉽진 않아요. 약간 직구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도 너무 맛있고 당도 낮아가지고 굉장히 즐겨 먹고 있어요. 요새 연극할 때도 잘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 그 설탕이 일 그램 들어가 있고 실제로 그 프로틴은 오 그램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칼로리가 백삼십이에요. 근데 이 정도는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아, 지금 약간 당이 너무 떨어져. 음. 음. 엄청 맛있어. 절대 에너지바 같지 않아요. 요것도 제가 너무 요새 잘 먹고 있고 최근에 떨어져서 구매한 에너지바라서 이렇게 또 소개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제가 너무 또 요새 잘 먹고 있어서 추천으로 가지고 왔어요. 제가 다이어트 때도 여러 번 보여드렸지만 그 땅콩버터 굉장히 잘 먹고 있, 있잖아요. 포켓 사이즈로 이 땅콩버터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진짜 아이디어인 게 유리자로 된 걸로도 잘 먹지만 이렇게 포켓으로 나오니까 일단 휴대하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제가 가끔 이렇게 사과도 연극 갈 때 싸가는데 이거를 이제 가지고 가서 사과에 이렇게 뿌려 먹고 빵에 발라 먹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여행할 때 진짜 가져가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국내 여행. 소분해서 가져가기 어려운데 이렇게 작게 나오니까 너무 휴대하기도 편하고 맛이야 너무 이 오너티는 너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잘 먹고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무엇보다 진짜 먹기가 편해요. 땅콩버터 보통 잘 굳어서 퍼먹기가 어려운데 얘는 그냥 잘 이렇게 눌러져서 이렇게 먹으면 되니까 또 그런 굉장히 편리함이 있더라고요. 이거 되게 집들이 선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제가 진짜 뭐 이번에 여행 가서도 너무너무 잘 쓴 모자, 제 최애 모자라서 진짜 이거는 꼭 소개를 해드려야겠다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프리터의 모자예요. 보통 이런 데가 되게 단단하게 엄청 딱딱하게 고정이 되잖아요. 근데 얘는 좀 흐물거리는 재질이에요. 그러니까 모자 틀이 고정되지 않은 그런 모자인 거죠. 근데 저는 처음에 아, 이게 쓰면 괜찮을까 했는데 웬걸. 일단 너무 편해요. 사람마다 이렇게 두상이 다른데 거기에 딱 맞게 쓸 수가 있고 은근히 이 챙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넓어서 되게 얼굴도 많이 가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쌩얼용으로도 진짜 좋고 운동용으로도 너무 가벼워가지고 진짜 이번에 상하이 갔을 때 진짜 이거 운동할 때 계속 썼거든요. 너무 편한 거예요. 너무 스타일리시하고 진짜 완전 너무 제 최애 모자입니다. 옆모습이 이러합니다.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는 저한테 멘토 같은 언니가 저에게 요 책을 추천을 해가지고 쿠팡으로 바로 배송을 시킨 책입니다. 자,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는 책이고 어, 아시다시피 딱 새 책이에요. 그 이유는 물론 안 읽었고 배달 온 지 아직 한 이틀밖에 안 됐습니다. 제가 좀 요새 살짝 뭔가 기운이 많이 없고 에너지가 많이 없다 막 이렇게 이런 고민들을 좀 나눴더니 언니가 또 요 책을 어, 추천해 주시고 되게 읽기가 어렵지 않다라고 해주셔서 구매를 해봤고요. 후기는 저도 읽어보고 남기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도 간단하게 어떤 책인지 말씀드리려고 좀 찾아봤어요. <laughs> 어, 익명의 자산가이자 멘토인 세이노가 이십 년 넘게 축적한 삶과 돈, 자기개발에 대한 통찰을 담은 책이래요.
그래서 현란한 이론이나 위로보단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아주 직설적이고 현실적인 조언들을 담고 있어서 정신이 번쩍 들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냉정하지만 진심 어린 조언을 원한다면 꼭 읽어볼 만하다고 하네요. 마음이 지친 사람에게 위로는 없지만 정신 차리게 해주는 따끔한 조언들이 있대요. 대표 문구들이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당신이 하는 행동이 당신의 십 년 후를 만든다. 자기 인생은 자기가 책임져야 된다. 인생은 실전이다. 실전에선 위로가 아무 소용없다. 와우. 뭐 이런 식으로 조금 굉장히 냉정하면서도 굉장히 <laughs> 티 같은 그런 좀 조언들을 주고 있는데 가격도 굉장히 저렴했어요. 한 칠천 원? 그래서 뭐 저도 읽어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어른이 해주시는 그런 말씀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또 구매 일지를 제가 리뷰를 해봤습니다. 저는 아 제가 좀 더 더 텐션이 좋았으면 좋았겠는데 이 오늘 하루의 마지막 일과에서 또 제가 하다 보니까 살짝 기운이 없었네요. 음, 이번 주 주말, 주말부터 제 첫 공이라서 연극 홍보를 제가 아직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좀 드리자면 어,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임대 아파트라는 연극을 이번 주 토요일 이십팔 일부터 첫 공을 하고요. 팔월 십일까지 저희가 공연을 올릴 예정입니다. 이번 연극은 조금 더 보러 오실 수 있는 날짜가 기니까 꼭 저를 음, 보러 오셨으면 좋겠고요. 음, 연극 런타임은 한 시간 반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기가 많이 길지도 않으실 것 같아서 좋을 것 같고, 뭐 연인이랑도 오셔도 되고 가족분들이랑도 오셔도 좋을 것 같고, 네, 오셔서 좀 많은 위로와 또 즐거움이 되는 연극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끝나고도 저랑도 또 포토타임 할 시간도 있으시니까 저를 꼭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어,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주도 아마 장마 기간이라 좀 찝찝하고 축축하겠지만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요새 자기 전에, 어, 감사한 거를 생각하면서 진짜 자거든요. 근데 진짜 사소하지만 감사한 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어, 실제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니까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잘 잘 수 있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또 올게요.
I love a strawberry sign on the sign next to you.
안녕!
No wasting time, can you tell me the truth? I'm feeling you, yeah, I'm feeling you. Oh, oh. Be honest.